펫 패키지도 좀 사가지고 이거 좀 해보겠습니다. 오늘 좀 할 게 많네요. 다 따라왔다고? 쪼리야 지금 이 전투력 보고 다 따라왔다고 하는 거 아니지? 장비 빵꾸 봐봐. 이거 좀 채, 채워볼게. 어, 아직 멀었다. 일단 장비 어제 제가 십일, 제가 끼던 거 십일 크로날 질렀는데 날랐잖아요. 근데 거래소에 십이짜리 활이 올라온 거예요. 근데 제가 십일을 한번 띄워보려다가 막 이거 한 이십 개인가 만들어서 질렸, 질렀는데 안 뜨더라고요 어제. 아, 어쨌든 이거 사가지고 어제 질렀는데 이거 십이짜리 날랐어요. 예, 그래서 어, 일단 무기 복구 받고, 그리고 벨트 하나랑 장신구 두 개 받으면 되지. 아, 이거 진짜 십이짜리를 대충 껴놓고, 이거 어차피 질러야 되니까 잠시만. 아, 이거 일단 브로치 복구 받고, 십삼 뜨면은 치명타 발동 확률 일 또 오른다. 치피징 오 퍼센트에 와, 십삼부터 내용 있다. 뭐부터 해야 되나? 와, 십오 반지 치발 이 퍼센트. 가자 제발. 재물 줄게요. 일단 방어구는 상의랑 하의랑 벨트 하면 되겠죠? 방어구부터 할게요. 아, 아니다. 아, 장갑, 신발, 벨트 해야 되나? 아, 그러게. 아, 근데 솔직히 장갑은 그냥 사가지고 질르면 될 것 같은데 이거를 딱지를 붙여야 되나? 오케이. 아, 그러면 상의 하의 말고 그냥 장갑, 아, 장갑, 신발, 하의 가자. 신발은 덜 중요하다고? 그래요? 오케이, 그러면 장갑, 상의, 하의. 장갑부터 가자. 아, 솔직히 어제 진짜 저 엄청 많이 날렸거든요? 아, 진짜 사 강도 안 뜨냐. 와. 아, 룬부터 다 추출해. 아, 이것 때문인 것 같아. 뭔 놈의 룬? 장비를 강화하려면 룬이 가로막아. 하의.
와. 상의. 아. 자, 일단 방어 날렸고, 방어 괜찮아요. 안 떠도. 메인 이벤트는 따로 있어서. 일단, 그 룬이 지금 팔찌가 중요하죠, 저는. 팔찌 하나랑 이거 귀걸이 반지 하면 될 듯. 아, 지금부터 진짜다. 귀걸이는, 귀걸이가 뭐였지? 마취인가? 팔찌가 치확. 사면 뜨겠지. 진짜. 귀걸이. 반지. 반지랑 무기 제일 중요한 거 남았다. 제발. 하나만 떠주면 안 돼? 진짜로? 와! 와! 왔다. 안 죽었다. 길몽이 안 죽었다. 왔어. 아, 이게 뜰라고 다 날랐네. 아, 진짜로. 아, 됐다. 아, 용서한다. 모든 걸 용서한다. 아.